넌 그것도 저번 편. 편 그것도 모르냐? 야, 어. 모험을 다시 떠나는 중. 적 부하, 부하, 부하. 열 명, 세 명이 더 나타나. 으아! 뭐라고 사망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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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어, 이제 우리 네 명 남았어. 어떡해. 깨, 개야. 누가 물리쳐줘. 뚜두두. 뚱뚱뚱뚱뚱. 맞아. 너는 누구야? 우리는 카트라이더야. 그게 누구냐고? 나 나중에 이거 카트라이더 한, 하는 거 나옴. 카트라이더 이 멍청이야! 음, 왕의 성, 왕의 성 앞. 여기가 왕의 성 앞이라고? 맞아. 들어가보자. 와, 여기에 친구들이 살릴 수 있는 해독제가 있어. 이제 탈출하기만 하면 되는데. 여기는 한 번 오면은 탈출하기가 어려워. 너네 왔구나. 안내문상. 너는 이제 죽었어. 아, 어떡해. 우리를 잡으러 오나봐. 음, 왕. 부하들. 저러저러지, 러다러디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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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새나무 헬리콥터! 야! 이제 왕, 왕한테 가. 으아, 빨리! 으아, 알겠어! 엘리베이터. 어, 어떡해! 어몽어스 도라에몽이 잡혔어!